노래 잘하는 가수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여러분들께 춘향가 중에 춘향가 중 사랑가를 들려드린다고 그러는데, 예. 우리 모규순 선생님께서 가락을 치며 우리 김재식 원장님께서 춘향가 중에 사랑가 한 대목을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 큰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네.
그런 내력을 들어를 보아라. 네 그런 내력을 뒤들어 보아. 돼지로 행실로서 여봐라 추천을 어리란 인연은 미지구원에다 그네를 메고 남이 알까 모를까 헌지서 은근히 지는 것이 옳지. 황활로 여지 않고 또한 이곳을 논지 보면 똥구멍 북어지고 방초난 부르러 암내 퍼들은 유룩장 두르고 뒷내 퍼들은 청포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 펑퍼져 광풍이 불면 흔들 우줄우줄 춤을 출제 외시 같은 두발 백실은 백운가 내가 했 홍석자락은 펄렁 토년님이 보시고 너를 불렀지. 내가 무슨 말을 하였단 말이냐. 잔말 말고 건너가자. 이리 오너라 먹고 놀자. 이리 오너라 먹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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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지. 내 사랑이로다. 아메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드리고 강릉 백정을 나를 부어 신랑 말라버리고 붉은 저 푹푹 반같이 수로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줄병사탕 대화탕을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빠꾸서라 잇속을 보자. 한대도 내 사랑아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오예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나던가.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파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 차 허야 비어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빠 다 집어치우고 나랑 지리산으로 들어갑시다. 둘이 거기 가서 삽시다. 야, 반주도 없이 이렇게 구승지게 노래를 해주신 우리 김재식 원장님께 큰 박수 한번 다시 주시겠어요? 야, 깜짝 놀랐습니다. 예, 언제 들어도 우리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자.